안녕하세요. 꽃의 천사 루루 친구 채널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. 다육이는 상시 백만 명 조회수를 위하여 화이팅! 오늘 날씨는 맑음입니다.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. 오, 톤, 나. 원산지는 아프리카입니다. 쭉 내려가서 이쪽 아프리카입니다. 생장기는 겨울형입니다. 물주기는 가을에서 봄엔 이 주에 한 번, 여름, 겨울은 한 달에 한 번입니다. 물론 관찰은 필수입니다. 그때그때 다르니까요. 그리고 뿌리는 가는 뿌리입니다. 특징은 가을에서 겨울에 꽃이 핍니다. 그래서 겨울형으로 분류를 했나 봅니다. 키우는 건 아주 순하답니다. 지금은 루비 네크리스가 Othona라고 분류되어 있지만은 옛날 책에는 세네키오라고 분류돼, 분류가 돼 있답니다. 시 한 편 뜨겠습니다. 지금 어릴 때는 꿈의 씨앗을 뿌리고 오늘은 희망차게 나무를 가꾸며 먼 후일에는 행복 가득한 열매를 얻는다. 어제의 마음만 붙잡지 말고 내일의 안식을 위해 무엇을 하고 있나 지금. 감사합니다. 좋은 휴일 되세요.